이번 시간에는 11차시 그림 삽입과 관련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의 영상 수업을 먼저 듣고 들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실습을 후에 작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1번 슬라이드를 보시게 되면은 나비와 사슴벌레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이 나비와 사슴벌레는 사진이죠. 자, 그러나 이 컴퓨터, 특히 파워포인트에서는 이런 것들을 사진이라 하지 않고 이미지 혹은 그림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자, 그림을 넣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삽입이라고 하는 메뉴를 사용하게 되고, 삽입에 있는 그림 또는 온라인 그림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 삽입과 관련된 내용은 바로 뒤에 이어지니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일단은 1번 슬라이드에 들어가 있는 사진을 간단하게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비가 한 마리 있죠? 예, 자, 이 나비를 아래쪽에 유리에 비치는 듯하게 효과를 주려고 하는데, 파워포인트는 여러분들 지금까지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내가 어떤 메뉴가 필요할 때 또는 내가 현재 선택한 이 개체에 대한 메뉴가 필요할 때는 이 대상을 마우스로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상단에 자동으로 메뉴가 뜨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림 도구 또는 서식이라는 메뉴로 추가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은 이 나비에 비춰지는 반사 효과를 주려고 하는 건데요. 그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그림 효과 부분을 선택해 주시고 이 화살표 부분을 클릭하셔서 반사 효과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하고 반사 효과를 주시면 되죠. 두 번째, 사슴벌레입니다. 사슴벌레가 이렇게 바로 서 있지 않고 약간 비스듬하게 돌아가 있는데요. 자, 내가 선택한 이미지를 약간 회전이 필요하다라고 하실 때는 이미지를 선택했을 때 나오는 회전 버튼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회전 버튼에 마우스를 정확하게 올리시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회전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내가 각도를 내 마음대로 조정하고 싶습니다 라고 할 때는 좀 전에 보셨던 이 회전 버튼을 사용하시면 되지만, 아니다, 나는 정확하게 90도 또는 180도 또는 좌우 상하 대칭으로 돼야 됩니다 라고 하실 때는, 이럴 때는 상단에 있는 회전이라는 메뉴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회전이라는 메뉴를 클릭을 한번 해보면은요, 정확하게 90도 회전, 상하 대칭, 좌우 대칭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현재 상태에서 각도 딱딱 맞게 회전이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회전 내용까지 한번 보셨고요. 자, 2번 슬라이드 오셔서 사진 넣는 방법을 보도록 합니다. 사진을 삽입할 수 있는, 다시 말해서 그림을 삽입할 수 있는 방법은 총 3가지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63페이지에 63페이지가 아니고요. 64페이지에 첫 번째 방법이 나왔고요. 이 방법은 이미 컴퓨터에 저장된 사진이 있다. 그 저장된 사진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2번 슬라이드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실습을 해볼 텐데, 자, 삽입에서 그림 메뉴 클릭 한번 하시고요. 자, 우리가 사용하는 폴더 선택해 주시고, 현재는 11차시로 가시면 되죠. 11차시 왔습니다. 여기에서 반딧불이라는 사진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삽입 버튼을 누르면 자, 이와 같이 사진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65페이지에 있는 방법이고요. 온라인 그림을 삽입하는 방법입니다. 온라인 그림을 넣으실 때 사용하는 메뉴는 삽입 메뉴에서 온라인 그림이라고 하는 메뉴를 사용하시게 되는데, 자, 온라인 그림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검색할 수 있는 검색창이 나오고요. 이곳에다가 무당벌레라고 타이핑을 해 주십시오. 자, 이 중에서 저는 이 사진을, 이 사진이 똑같은 사진이죠? 네, 선택하시고 삽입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생각보다 사진이 크게 들어가고요. 사진 사이즈를 먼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사진의 사이즈를 줄이실 때는 사진을 선택했을 때 나오는 동그란 모양으로 되어 있는 조절점들을 사용을 하시는데요. 이 조절점들은 무조건 조절점만 쓰면 된다가 아니라 내가 사이즈를 줄이고자 하는 방향과 맞는 조절점을 쓰셔야 된다는 거죠. 이 사진을 이런 식으로만 줄여버리시면은 사진의 비율이 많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사진의 질이 많이, 퀄리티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사진의 사이즈를 줄이실 때는 항상 비율을 유지하시는 것을 잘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비율을 유지하시려면 대각선 모양 이곳이나 또는 이곳 자, 모서리에 있는 이 버튼들을 사용하셔서 사이즈를 줄이시는 것이 비율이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사이즈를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진을 넣으려 했더니 조금 안 맞죠? 자, 그래서 사이즈 살짝 늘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버리니까 가로 사이즈는 맞지만 세로 사이즈는 안 맞는 일이 또 발생이 되어버리죠? 이렇게 돼버리면 대부분의 우리 학생들은 이 부분으로 이렇게 키워서 맞추려고 하시는데요. 자, 이런 것도 가급적이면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원래 사진의 사이즈는 이 비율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이럴 때는 사진을 조금 더 확장을 시키십시오. 아래쪽 부분도 맞을 수 있게끔 확장을 시키시고요. 이렇게 밖으로 벗어난 부분은 더블 클릭하시고 상단에 있는 자르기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하시면 아주 훌륭하게 사진을 편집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사용합니까? 자, 버튼 클릭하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아주 진한 선 위에다가 마우스를 놓으시고 이렇게 끌고 오시면은 뒤에 있는 잔상을 보시면서 똑같이 사이즈를 맞추실 수 있게 되고요. 자, 사이즈가 맞춰졌으면 바깥쪽에서 한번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사이즈 조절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사진을 조금 잘못 자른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실 때는 다시 선택 후에 자르기를 누르시면은 다시 복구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이미 잘려져 있는 부분의 위치를 살짝 수정해서 옮기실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잘못 자른 사진은 다시 하려고 하시지 말고요. 다시 삽입하려고 하시지 말고 선택하시고 자르기를 사용해서 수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네 번째 슬라이드 잠자리입니다. 교재는 66페이지고요. 자, 이 잠자리 사진은 픽사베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많이 모여있는 사이트에서 가져오게 될 텐데, 자, 꼭 그렇게 픽사베이가 아니더라도 선생님은 어디서 가져올 거냐면 구글 크롬으로 가셔가지고요. 크롬에 구글로 오셔서 여기에다가 검색을 합니다. 잠자리라고 검색을 한번 해주시고, 자, 이미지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하시고 이미지에서 나오는 사진들을 고르시는데 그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사진을 한번 마우스로 클릭 한번 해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사진이 뜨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저는 이 사진을 선택을 할 건데 이 사진의 아래쪽에 보시면은 해상도라고 해서 사진의 가장 원본 사이즈를 보실 수 있게 됩니다. 376에 298 정도면은 사진이 그다지 큰 사진은 아니기 때문에 이 작은 사진을 가져왔을 때는 억지로 사이즈를 키워버리면 사진이 굉장히 화질이 낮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화질이 조금 낮은 사진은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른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900, 워터마크가 있군요. 워터마크도 뺄게요. 다른 사진으로 갈게요. 자, 497에 309입니다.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요 사진으로 할게요. 자, 내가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습니다. 마우스를 사진 위에 올리시고, 거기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을 한번 하시면은 이미지 복사라고 하는 메뉴가 나옵니다. 자, 이 이미지 복사라고 하는 메뉴를 사용하셔서 편집을 하실 건데요. 자, 이미지 복사 선택하신 후에 파워포인트로 돌아와서 컨트롤 V 또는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옵션 중에서 세 번째, 그러니까 그림으로 붙여넣겠다는 얘기입니다. 선택하시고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사진이 너무 큽니다. 자, 일단은 사진을 어느 정도 줄여주시고, 자, 줄여주실 때는 여기에서 높이를 맞추든지 너비를 맞추든지 둘 중 하나를 맞춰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높이를 맞춰줬습니다. 오른쪽에 사진이 조금 내용물이 적으니까 옆으로 옮겨줄 거고요. 더블 클릭하시고 상단에 자르기 버튼 누르시고, 자, 이렇게 양쪽에 사진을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사진이 약간 조금 꼬리가 너무 잘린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살짝 옮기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하는 부위가 맞춰지면 사진이 없는 바깥쪽에서 클릭 한번 하셔서 사진 삽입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사진 삽입하는 세 가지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실습하면서 같이 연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